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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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굴. 아니 야, 안 켜져! 에? 뭐야, 나만 나 버그 생겼나? 왜 업데이트가 안 돼? 예, 그치? 그치 그치. 예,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지금. 야, 이 새끼들아! 문 열어! 이 개새끼들아. 미리 업데이트 적용시켜두라고 10시쯤에. 모바일은 된다고? 씨발. 잠깐만, 태블릿 좀 가져와라. <laughs> 야, 나 지금 3000 광기만큼 화나거든? 나 지금 3000 광기만큼 화나. 그래 지금 4분 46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Fuck you! 이럴 줄 알았으면 철권 처하면서 기다렸지, 이 개새끼들아. 스포당했네? 나 커뮤니티 안 보고 있어. 나 지금 안 보고 있어, 커뮤니티. 아나운서 뭐야? 아나운서 뭐야? 아나운서 뭔지 알려줘. 아라야냐? 아라야 같긴 한데 아나운서. 추측 중에 하나가 있긴 했거든? 소지 아비가 아라야라는 추측이 하나 있긴 했거든요? 예, 그거 진짠가 봐요? <laughs> 난 아라야가 맞을 것 같긴 한데. 왜 뭔데. 아니 너희가 본 것을 나에게도 보여줘라. 그러니까 이런 추측도 있어요. 아라야가 뒤진다. 아라야가 뒤진다라는 추측도 있긴 하거든? 왜냐면은 원래 지옥별에서 딸이 죽었잖아요, 요시히데. 젠장, 스팀만 업데이트 안 되고 있잖아. 이런 씨발. 벌써 8분이 지났다고. 문 열어 이 새끼들아. 이상 애국 트리플 키워드라고? 씨. <laughs> 진짜 개 지랄하지 마쇼. 야, 나 이거 어디서 본 거 같은데. 림버스 지금 세계 최악의 회사임. 빨리 빨리 문 열어 제발. 빨리 문 열어줘 나. 아! <laughs> 업데이트가 안 돼요. 공지 떴다? 씨. <laughs> 주라리요 죽도록 달릴 시간이다. <laughs> 같아서 못 견디겠다. 아, 1300 광기만큼 하나네. 나도 이미 나는 광기가 시작됐어. 그냥 마크하고 있자 우리. <laughs> 문명하고 있던 것도 멈추고 왔구만. 아, 문명을 할까 차라리? 그래, 문명을 하자. 야, 문명을 하고 있자 우리 그냥. 아, 안 깔려있다 씨발. 아, 깠네. 배째 씨발. 나 눕는다. 눕방하겠습니다 지금부터. 나 눕는다. 아, 돌려 돌려. 자, 돌리자. 아, 돌려 돌려. 내가 오늘 일을 왜 뺐는데. 그니까. <laughs> 어! 스팀 업데이트 떴다! 떴다! 스팀 떴다 스팀 떴다 스팀 떴다 스팀 떴다! 빨리 빨리 빨리. 구장 합편 구장 합편 진행 가자! 뒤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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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. 자, 들어가자! <laughs> 진짜 뒤틀릴 뻔했네. 난 이미 뒤틀렸는데. 나 후드 벗고 있는 거 보면 안 보여? 나 이미 뒤틀렸다니까? 에? 뭐야 씨발. 이? 아, 버그지? 에, 아이 버그였네. 아이, 놀래라. 아이, 진짜. 자, 다 받아주고. 기다려봐. 와, 존나 많네. 갑시다. 거미지 태우기.